가정주부가 포함된 남녀 도박단이 인적이 드문 농촌 지역의 비닐하우스에서 억대 도박판을 벌이다 경찰에 잡혔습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30평 남짓한 비닐하우스형 창고에 도박꾼들이 모여 있습니다. 바닥과 장판에 숨겨둔 돈다발이 쏟아지고 한쪽에는 계수기까지 놓여 있습니다. 대구와 구미 등지에서 원정온 도박단은 무려 63명, 가정주부도 44명이나 포함됐습니다. 이들은 경찰의 수사망을 피하기 위해 인적이 드문 야산 비닐하우스에 도박장을 만들어 놓고 밤새 억대의 판을 벌였습니다. 도박장 내부엔 온열기도 설치됐고 전기 판넬까지 깔려 있습니다.
청송, 구미, 대구 등지에서 연락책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상주 IC에서 승용차를 이용해서 여러 번에 걸쳐 이곳까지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화투 3장을 돌려 끝수가 높은 쪽이 돈을 따는 속칭 아도사끼 도박판의 판돈은 회당 2, 300만 원, 압수된 돈만 1억 원이 넘습니다. 도박장은 모집책, 연락책, 보초 등으로 역할을 분담해 조직적으로 운영됐습니다. 상주경찰서는 도박장을 개설한 53살 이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나머지도 가담 정도에 따라 사법처리 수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엄지원입니다.